아, 저거 바퀴가 안 터지네, 씨발.
쟤는 왜 저리 돌아다니지?
어, 사람. 핑, 핑. 한 번 나무. 일단 하나 보임.
나무 기절.
나이스.
연막, 연막, 연막. 연막 안에.
연막 안에 하나?
앞에 한 팀 내렸다, 2번.
뛴다, 여기 앞에. 총, 여기 나무 둘.
바로 확킬, 1번?
기절, 앞에 팀 기절. 끄.
오케이.
1번 쪽 끝.
어, 전 확킬 찍인 건데?
나 마사에서 내가 죽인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에 있다, 한 팀.
여기 단차에도 있어요, 3번.
앞에 연막 치는데?
어, 여기 두 팀 건너온다? 왼쪽 조심하고, 여기,
오.
왼쪽 안에.
오, 뒤집어.
둘 다 답이네, 쟤네.
피키 조심.
폭 우리 아니지.
음.
셋. 아, 쟤네, 애답이 계속 걸치네.
그래도 폭 많이 뺐다, 연막으로.
요 끝에 하나 있어요.
어.
얘 끝에.
안에 둘?
와! 아. 2층에서 이걸 아직도 보고 있었네. 돌, 피키 앞에 돌. 돌에 둘. 돌에 둘 있고 포탑 하나. 2층 포탑. 돌 전진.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머리, 머리.
저 피 채우는 중.
아, 차.
아,
내 앞에 차 세웠다.
이게, 아, 씨. 전 틀린 듯.
어찌?
나이스.
피 채우는 중.
다 박았다, 다 박았다. 한 발, 한 발, 한 발.
저 언덕 밑으로 내려왔다. 자, 밑.
살리겠다.
아!
아! 요거 뒤에, 4번 뒤에. 아, 아, 씨.
오.
아래 도는 중, 아래, 아래. 저기 왔었어요, 4번.
뭐야?
아, 미친 새끼.
아무튼 뒤에도 죽었는데?
여기에 둘.
집으로 가자, 이거.
이,
이 사운드. 빠져.
피방 채우고. 어차피 쟤 내가 모르거든, 일단.
앞에까지 왔다. 2번.
저 빠지고 있어요.
응, 아,
내 시체 있는 사람 있어?
뒤에 빈 확인, 확인.
여기 두
나무에도 있고. 와, 잘 쏜다, 쟤. 오면 살아요, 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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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여긴 또 뭐야.
왜 이리 안 튀네?
총이 없어서.
넘어갔어요.
피킹. 어, 뭐야, 저기 있네?
아, 내 차야, 내 차. 그거 내 차야.
어, 쟤도 무서워서 도망가네.
<laughs> 이걸 안 쏘네.
<laughs> 아니, 근데 저 새끼 뭐 귀신처럼 서 있냐? <laughs> 씨발.
어디? 어디서? 아, 나 안 보이는데, 여기서? 아, 연막 때문에.
그 우리가 핑거고 그 앞에 있을 거야. 요단차 있는 것 같은데, 4번?
오!
이런 실수를. 둘이다, 둘.
Hello, motherfucker.
1대1.
와, 이 새끼야.
홈서클은 네가 더 가깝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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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피카 형. 시체.
파밍하고 있다, 파밍하고 있다. 응.
왼쪽. 어.
파밍하고 있다, 파밍.
와! 개잘 쏴. 죽겠는데, 이거?
너무 긴 거야, 이거. 있다.
엎드려야 돼. 와, 이거 당했네.
몇 개야?
왔다.
하나 더 기절.
핑, 핑, 핑.
왼쪽 나무, 왼쪽 나무.
왼쪽으로 피 감는 중.
나도 피곤하다.
하지.
영태가 나갔거든. 끝났다.
왼쪽에 둘.
한 팀 뒤에 한 팀 더 붙었고.
여기 한대 붙었다.
1번 핑, 1번 핑 하나 더.
여기 나온다.
비행기 안에 둘, 비행기 안에 둘.
요 언덕 위에 있다. 여기 1번 나무. 아이고, 쏘리. 연막 치고 살 수 있을.
어, 졸라 잘했어.
와, 이걸 이렇게 깔아온다.
와, 미친.
아, 뒤에 왔구나.
뒤에 왔다, 뒤에 왔다, 뒤에.
2번.
왼쪽 바로.
아, 벌써 차 내려온다, 우리 쪽.
아,
창고, 창고.
예.
창고 들어가요.
내 앞에 하나 단차에.
왼쪽 한 스쿼드 창고 들어갔다. 창고 들어갔다.
오른쪽, 피카 오른쪽으로 하나 감는다. 오른쪽 하나 감는다.
총소리만 들리고 사람은 안 보임. 와, 핵샷 맞았네. 창고 앞에.
아, 뭐야, 이거. 이거 반응 뭐야? 쟤 개피다.
끝에. 담벼락 끝에.
패스. 오, 위. 나이스야. 뭐야, 바로 앞에 있었어.
아, 더 비싸. 야, 눈 가리는 거 봐. 파밍을 기가 막히게 하고.
오.
어, 뒤에 있다, 뒤에.
<laughs> 아까 3번 핑.
아.
이게 안 맞아? 어, 이게 안 맞아?
아씨.
<laughs>
아니, 와.
아이,
아유, 씨.